HP LaserJet M 이공칠부터 M 이일이, M 이공칠 이부터 M 이일이이 프린터 시리즈 개봉 및 설정. 상자를 열고 전원 케이블과 판지 용지함을 꺼냅니다. 제품 참조 가이드를 꺼내고 프린터 버튼의 사용법, 앞면 조명 막대의 색상의 의미, 와이파이 문제 해결 단계를 알아볼 때 참조합니다. 상자를 옆으로 치워두고 비닐봉투를 당겨서 상자에서 프린터를 꺼냅니다. 스티로폼을 제거하고 비닐봉투에서 프린터를 꺼냅니다. 주의! 아직 주황색 가운데 토너 용지는 당기지 마십시오. 프린터의 앞면을 덮고 있는 입력 용지함을 보호하는 주황색 테이프를 제거하고 옆으로 치워둡니다. 프린터에서 주황색 테이프 두 개를 제거합니다. 시작 카드에는 HP Smart를 모바일 장치에 다운로드할 수 있는 큐알코드와 HP 지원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프린터에서 시작 카드를 제거합니다. 주의! 프린터에서 토너 카트리지를 제거하지 마십시오. 프린터는 인쇄를 위해 토너 카트리지가 이미 준비된 상태로 배송됩니다. 전원 코드를 프린터 뒷면에 연결하고 전원 코드의 반대쪽 끝을 전기 콘센트에 꽂습니다. 프린터를 켭니다. 컴퓨터 또는 모바일 장치에서 일이삼 닷 HP 닷 컴을 방문하여 HP Smart 소프트웨어 또는 윈도우 세븐 및 에잇 사용자용 HP Easy Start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합니다. 프린터로 인쇄를 하려면 HP Smart가 필요합니다. 소프트웨어를 열고 단계별 지침에 따라 프린터를 무선 네트워크에 연결하고 HP 계정을 만든 후 프린터 모델에 맞춰 HP 플러스 등록 선택사항을 완료합니다. 마지막으로 안내 애니메이션을 따라서 프린터 설정을 완료합니다. 입력 용지함을 내립니다. 용지 조정대를 입력 용지함 가장자리로 밉니다. 입력 용지함의 인쇄면을 위로 향하게 하여 일반 흰색 용지 묶음을 넣고 멈출 때까지 앞으로 밉니다. 용지 조정대를 용지 묶음에 닿을 때까지 밉니다. 봉투에서 입력 용지함 덮개를 꺼내고 제자리에 딱 맞을 때까지 입력 용지함에 눌러서 설치합니다. 테이프를 벗겨내고 주황색 센터 토너 용지를 프린터에서 천천히 당겨서 뺍니다. 출력 용지함을 보호하는 주황색 테이프를 제거합니다. 출력 용지함을 확장합니다. 이제 인쇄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다른 언어의 HP 비디오를 찾으시려면 유튜브에서 재생 목록 탭을 클릭하십시오. 그리고 공식 HP 지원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검색하십시오.